나의 특징. 아니 어떻게 이 덱으로 여기까지 왔지? 라는 덱으로 갑니다. 일 등 순위 방어하고. 근데 다행히 가인이 나와서 어, 트페한테 들어간 거 나, 나쁘지 않죠? 변신하고 가인 빠지면 좋겠다. 이동안 이온 충격기 엘리스가 훌륭하게 딜하고 나르가 약간 에바지만 했고, 어, 아직 가인 빠진 거 아니죠? 그동안 아 괜찮아 괜찮아 미리 뺐어. 그 다가가서 터뜨려. 다가가서 터뜨려. 아, 아 뭐야 니, 뭐야 아칼리 뭐야. 노템 아칼리가 이걸? 뽕. 챌린저 세 분, 그랜드마스터 다섯 분입니다. 자, 일단 음전자 시작할게요. 음전자 시작. 비에프를 먹을 것 같고. 음전자 시작 한번 해보자. 아 맞아, 사열로 바뀐다고 하던데? 그 개발자 트위터 보니까. 허리띠도 좋고. 그러니까 롤토체스 공식 카페에서 친선전을 하는데 진행을 제가 하기로 했어요. 일단 일단은 뭐 그거 이번 주 토요일날 아마 시, 시간은 저녁에 하나 하여튼 진행을 합니다. 어 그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첫판 뭐 뽑을까요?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
그리고 아마 이거 두 개 뽑겠죠? 그 스파이더맨의 이온 충격기 넣고 가보자. 그러면 내가 가끔 길 가면서 첫 초밥을 뭐가 좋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무리 봐도 음전자가 나은 것 같아. 왜냐면 지팡이는 좋은데 그러니까 뒤집개가, 뒤집개랑 뭐야 이거. 그러니까 얘는 호, 그 맞는 맞는 그게 많이 없어. 법사 각이다 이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는 이온 음전자가 나와야 이온 충격기를 처음에 할 수 있고, 허리띠 나면 모렐로미코 못 주죠. 뒤집개는 초반에 거의 안 나, 안, 아예 안 나오죠. 연운 해봤자 루덴인데 루덴 별로 안 좋죠. 근데 음전자는 음전, 같은 음전자 나오면 용발 줘도 되고, 지팡이 나오면은 요거 요거 이온 충격기 줘도 되고. 아 맞아, 모래를 안 만들어서 약간 티어가 떨어진 느낌이긴 한데, 어 이거 봐. 일단은 이온 충격기 하나 가져갈게요. 이온 충격기. 아니 뭐야.
난 게임을 하지 않아. 규칙을 만들.
아 트페 이온 충격기는 좀 별론데. 일단 쓸까? 쓰다가 팔자. 좋아요, 갑시다. 여러분들 어떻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어 아트록스 뽑았네. 기분 좋으시겠다. 근데 그 이거 일단 구원 주시면 될 것 같고. 기분 좋겠네. 이거 질 수도 있어요. 사, 사기, 사기록스가 하나 나와서. 하지만 킹온 충격기와 카밀 이성의 힘으로 평타 치고 여기 궁 쓰면은 돌아올 땐 고정딜. 맛보아라. 아 뭐야.
베인이 방금 뽑았으면 이성이네? 아, 얘를 팔았어야 되다. 얘를 장기적으로 보면. 어, 패장로네. 잠깐만. 비빔교묘 안녕하세요. 베인 일단 안 사고. 이자도 아직까진 보자. 이 다시 이에서 보는 건 좀 힘들 것 같아. 이거 아리, 아리가 아니라 룰루 이성 되면 얘 빨리 템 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얘 쇼진 줘서 버틸 수도 있어. 뭐야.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아씨. 카밀이 날까 엘리스가 날까? 이번 패치 이해 안 가는 게 거학 너프 얘기가 없다는 거 가장 이해가 안 되나요? 이번에 패치 내용 있었어요? 아, 왜 내가 그걸 몰랐지? 음, 영주님 안녕하세요. 칼날 부인 클럽이고, 써향님. 카밀이 방어가 낮아서 근데 데미지 잘 넣었다. 꽤, 꽤 효율 좋게 썼고, 이온 충격기로 루시아는 이온 충격기 견제하지만 귀족 버프라 카밀 한 번 더 쓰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근데 일단은 안 막혔고 다행이고, 블루 카드, 옐로 카드 쓰고, 좋아 좋아. 이온 충격기 달리고 그 다음에 궁! 나이스. 삼 연승 됐구요. 코아요 일요일 방송하시네. 안녕하세요 유님. 드레이븐 너프 예정이고, 판테온 리산. 잠깐 이거 고르고 봐야겠다. 제발 아리. 드레이븐 너프 예정이고 판테온 리산 너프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연운 아이템 위주로 버프해주고. 좋아, 연운 아이템 버프 좋고. 드레이븐 너프 해야 돼. 맞아. 옛날부터 너무 좋아. 카드에 다 쓰여있고 일단 넣고. 마공 없겠지? 어떻게 그렇게 슬게, 즐게 말 수 있는 거죠? 아, 저도 근데 옛날에는 많이 스트레스 받았는데, 아, 뭐 점수야 다시 올리면 되는 거니까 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어요. 난 코난이 목소리 때문에 구독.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하라, 하라는 거지? 아리를 손절할까? 트페를 손절할까? <laughs> 투이언 스파이더맨. 트페 손절할까? 아, 원래 트페가 난데. 아니, 뭐, 뭐, 뭐라는 거지? 잠깐만, 잠깐만, 생각해봐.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아유, 잘못했다. 잠깐만. 왜 이렇게 했지? <laughs> 모르겠다. 두, 좋은 친구 두 명을 팔아버렸네, 내가. 바보같이. 해보자, 그냥.
아리트페 둘 다 좀 훌륭한 챔프인데 다 팔아버렸네 내가. 기가 막히게 져버렸다. 원래 질 운명이었을 수 있는데, 오, 이거 트타 스킬 쓰면은 이온 충격기 딜로, 오, 잡았다. 오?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힘내라 스파이더맨. 오, 아, 잠깐만. 본체가 죽으면 힘든데? 본체가 죽으면 힘들어. 어! 아! 아, 이영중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제 기가 막힌 무승부버그로 인해서 니달리도 팔아버렸죠. 아, 니달리 이성 각이었는데 그것도 안 됐고 연승도 깨지고, 아, 조금 마음이 아프지만 어쩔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먹잇감을 찾았어.
영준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려요. 아, 이거 좀, 좀 심각한데 이거? 어? 괜찮습니다. 질겜러기 때문에 전혀 타격이 없죠? <laughs> 무승부 버그로 밸런스 배치하는 건가? 좋았다. 롤드컵 기간이라 못 고친다? 진짜 왜 안 고치냐? 나 이거, 아, 좀 아쉬운데 이거? 요즘 연승하는 게 손해임. 뭐야, 덧발톱 뭐야? 일단 카밀 줘. 팔일 친구니까. 이렇게 된 이상 연승하지 않는다. 갓승부로 깨지면 멘탈 나감. 그냥 어차피 근데 다 무승부 버그 나오니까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말자. 나만 걸리는 게 아니고 다 걸릴 테니까. 덧발을 어차피 카밀 팔 거니까 카밀 주다가 팔자. 근데 이거 완성템 나온 거 좀 오반데. 강제로 만들어준 거잖아. 완성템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 아니면 완성템 그 쿠, 물음표 상자가 나와서 어떤 템으로 완성하시겠습니까? 그래서 누를 수 있게 가엔으로 만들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선택권을 주는 거야. 지팡이템으로 나왔습니다. 지팡이템 중 어떤 템으로 조합해서 쓰겠습니까? 아, 저는 가엔템 쓰겠습니다. 저는 총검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좋았다. 근데 음성 인식이야. 마이크 있어야 돼. 발음 잘못하면 딴 거 만들어져. 나 싸움꾼보다는 그냥 메이지 악마 해서 수호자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여기서 이자 못 보겠다. 아, 모르가나 땡겨진 거 나쁘지 않고. 얘가 좀 늦게 죽으면 좋아. 형변으로 못 가겠다. 아, 니달리도 팔아야겠다. 트페도 팔고 돈 모으자 이거. 좀 길게 봅시다. 이온 충격기로 어차피 크게 안 지니까. 크게 크게. 개발팀 입사하시죠. 이거 봐, 거미, 거미 효율 봐봐. 카밀도 뭐야? 효율이 왜 이렇게 좋아? 아예 이분도 돈 모으고 계셔서 그런가? 아, 영주님, 아, 뭐야, 후원을 갑자기 이렇게 많이? 용기사 수왕매 우승 가시죠? 아, 알겠습니다. 가면 알겠습니다. 수왕매? 수왕매는 또 내가 또 좋죠. 아, 나 육 레벨 안 찍었어 근데. 아, 근데 연승 깨져서 약간 그 내가 약간 그거 했나봐. 그 연승에 깨져서 좀 정신을 놨나봐.
어, 여기 강제, 강제템 몰아주기. 수학매. 오케이. 편집자 몸몸님 안녕하세요. 덧발톱 룰, 덧발톱 카밀 오래 산다. 와, 미쳤어. 엘리스도 오래 사는 거 봐. 방금 이온 충격기로 잡았죠? 이거 봐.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메타입니다, 여러분들. 아칼리가 딜했구나, 뒤에서. 오, 역시 그 연장전의 수호자. 연장전 버금 없어라. 아, 이거 봐. 아, 칠 연승이었는데 무승부 버그 없었으면. 나를 먹자. 저거 연승 지키려고 렙업 땡기고 무승부 나면 타격 크던데. 그러네. 그런 상황이면 정말 크겠다. 기다려. 모르가나.
타락이 뭔지 제대로
이거 하면 마공인데 차라리 근데 이게 나을 것 같고. <laughs> 잠깐만. 너무 어... 너무 벤치 멤버가 많은데? 자, 벤치 멤버 자, 정리 들어갑니다. 아리 니달리 벤치 멤버 정리 들어갑니다. 아, 드레이븐에 <laughs> 벌써 템을 저렇게나 몰아줬다? 이건 이길 수가 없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자. 왜냐면 이온 충격기인데 피바락이라서 이온 충격기가 드레이븐한테 훌륭하게 안 들어가. 아칼리가 여기 붙으면 또 모를까? 이미 죽었고. 이러면 졌는데 드레이븐 빼고 다 잡는다면 피 관리가 좀 될 수도 있어. 하지만 룰루 커져라로 아, 안되네. 아, 뒷심에서 딸리긴 딸린다. 얘가 갈수록 세지니까. 하바나를 팔까? 하바나 팔았고. 얘도 메이지라서 넣는 건데 이제 이렇게 못 이기겠죠? 이, 이 스쿼드로? 어, 아, 이렇게 놔야 엘리스가 좀 오래 살 것 같기도 하다. 이거 봐, 루시안인데 이게 아, 없잖아요. 피바라기가 없잖아. 그럼 엘리스가 오래 살면 루시안은 꽁킬이야, 꽁킬. 봐봐. 이거 봐, 데미지 뻥. 카밀 덧발톱 효율 좋고, 얘 덧발톱 걸렸고. 아, 근데 더 아, 오히려 안 좋다. 얘 덧발톱 어? 스킬 안 쓰네. 빨리 죽여야 되는데. 아, 오히려 안 좋은 건 아니구나. 그동안 딜 못하는 거니까. 키몬 충격기 이거 봐. 범이 안 죽어. 죽긴 죽었다 이번에. 커져라. 게다가 커져라까지 해서 오래 버티고. 아, 근데 여기서 이온 충격기 있는 그 엘리스가 죽어서 얘를 이제 더 이상 견제 못하죠. 왜 이렇게 안 달죠? <laughs> 왜 안 달아? 카, 카사인 데미지 안, 어, 뭐야? 또 무승부 버그야. 와. 이번에 근데 나한테 나쁘지 않았다. 코바님은 어떻게 일 승이냐? 아, 아 요즘에 이렇게 트타에 몰아주는 게 거의 그거죠. 아, 어, 뭐야 이건? 잠깐만.
이미 조각난 영혼을 어떻게 부순다는 거야?
힘이 솟구치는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어디 가서 트페?
카드에 다 쓰여 있지. 돌아옴과 함께라면 언제든 안심이지.
잠깐만요. 나 생각을 뭐, 아무, 아무것도 못했다 지금. 잠깐만 잠깐만 타임. 아, 근데 여기 징크스를 넣을 수 있는 국이 아닌데? 여기 금화 티어예요. 챌린저 금화첼. 아, 왜 이기는 거야?
내 아름다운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워.
어, 징크스 가기엔 템이 별로긴 하다. 인정. 아, 아칼리 뭐야.
가자.
일단 만들어. 일단 얘한테 넣어놓고 팔자. 카사딘 잠깐만. 잠깐 넣어놔. 잠깐 이번 판만 넣어놔.
알려주지.
풀다랑 뭔 차이일까요? 내 생각에는 풀다 하시는 분들이 좀 더 후반에 강해. 그러니까 초반에도 템포 빠른데 후반에도 좀 사기를 많이 쳐. 그러니까 사기를 좀 많이 치는 게 차이인 것 같아. 뭐야 이거 씨.
우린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골드 원, 투에서 풀 못 가고 있는데 뭐 어떤 덱을 주로 가시지? 안대현님 아이디가 어떻게 돼요? 아이, 안대현님 거 검색해볼까? 그 블리츠에서? 그러면 좀 뭔가 팁을 알 수도 있어. 와, 룰루가 이게 스웨인한테 좋네. 데캡도 좋고 치감이 없으니까 모렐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총검도 나쁘지 않고. 아니 스웨인이 벌써 나오는 거 좀. 이거 아트는 못 가겠다 이러면 가엔을 스웨인한테 줘서, 원래 아트 쓰다가 스웨인한테 가엔 주는 게 제일 좋은데 그게 안 됐네. 나 스웨인이 먼저 나왔으면 뭐 나쁘진 않죠. 아씨, 뭐가냐 이거. 데캡 일단 먹어 진짜? 스웨인 데캡 갈까?
코난템 개똥으로 나오는 거 보면. 하, 데캡을 미리 넣기보다는 여기까지 보고 갑시다. 요거는. 나 지팡이만 몇 개야 지금? 네 개네. 하이룽 오늘 시청자 많아서 좋당. 우 좋아요. 나도 좋고 님들도 좋고. 님들? 시청자분들도 좋고요. 좋았다. 자체 검열 좋았다. 얘가 좀 아쉽죠? 나의 특징. 아니 어떻게 이 덱으로 여기까지 왔지? 라는 덱으로 갑니다. 일 등 순위 방어하고. 근데 다행히 가인이 나와서 어, 트피한테 들어간 거 나, 나쁘지 않죠? 변신하고 가인 빠지면 좋겠다. 이동안 이온 충격기 엘리스가 훌륭하게 딜하고 나르가 약간 에바지만 했고, 어, 아직 가인 빠진 거 아니죠? 그동안 아 괜찮아 괜찮아 미리 뺐어. 그 다가가서 터뜨려. 다가가서 터뜨려. 아, 아 뭐야 니, 뭐야 아칼리 뭐야. 노템 아칼리가 이걸? 봉. 모렐로 갈까 데캡 갈까? 그게 고민이긴 하다. 근데 채, 피, 치감이 없긴 하네. 그죠? 아 이거 계속 뽑았으면 여섯 마리째 됐겠다. 왜냐면 오십 퍼센트 주문력 증폭 효과니까 예를 들어서 이걸 두 개 넣으면 에이피가 사십에다가 저도 마스터인데 쭉 봤는데 신기한 게 정형화된 덱이 아닙니다. 항상 트페를 베이가로 바꾸면 삼료들? 오! 오 맞네. 오 좋은 팁. 트페 베이가로 바꾸자. 얼건 얼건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좋, 좋다 좋다 좋다. 누구야? 비빔겸님 좋아요. 그러니까 물론 요들이 아 근데 맞다. 요들 근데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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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용발 타임이긴 하다. 나 근데 용발이 없네. 일 등은 못할 수 있겠는데 한번 해보자. <laughs> 왜 이기는 거야 근데 이거 진짜.
이미 조각난 영혼을
아 나르가 이성이라서 이기는 거지 않을까? 엘리스 늘 일 등인 거 보지, 보이죠? 어? 브라움 안 파길 잘했죠 방금? 엘리스가 왜 일 등일까요? 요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얘가 버텨주니까 얘는 그냥 시너지 셔틀이에요. 악마 마법사 둘 다 주는 셔틀. 얘도 시너지 셔틀. 베이가 지금도 이렇게 넣어도 되네. 오케이. 소리 있으면 확실히 이게 좋을 수 있는데 소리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쓰자. 어, 꿀이긴 해. 맞아. 꿀인데 코나님 보고 이온 스타트를 배웠습니다. 그때그때 맞춰도 약한 덱인 것 같은데 항상 세. 근데 저도 안 풀리면은 망해요. 수은 가도 나르가 넉백 됩니다. 스턴만 안 되고. 넉백은 돼요? 아 그럼 덧발톱이 좀 더 좋은 건가? 덧발톱은 무조건 막나봐. 연운? 연운 두 개?
이미 조각난 영혼을
일단 아칼리 연운 주고 써야 될 것 같은데? 뭐지? 잠깐만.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있게?
좀 돌려서 빨리 찾을까?
반가워 자기. 바들바들 떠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워.
이제 포기해.
제게 모이세요.
잠깐만요. 나 저... 일단 솔에 몰, 이거 이, 얘한테 몰게요. 뭐야, 끝났다 저분. 이거 데캡을 이암살 상관없고 지금 당장 어차피 나, 나를 변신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칼리한테 그냥 이거 아칼리 어차피 팔릴 거니까 그 전까지 효율 최대화해서 대천사 주자. 그리고 얘가 이성 되면 그때 레오나랑 어떻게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얘네 둘을 뺀다고 치고 이 그리고 솔랑 땅. 아마 엘리스가 팔리고 룰루랑 이런 거 다 치우고 법사 어떻게 맞춰보자. 뒤집기 어차피 이제부터 완성템이라 넣어야 돼, 넣어야 되는 시점이어서 넣었고요. 구렙은 거의 안 보면서 갈게요. 어, 아칼리 나중에 팔 거야. 지금은 근데 얘네 이성이 아니어서 아칼리가 날 것 같고. 아마 데캡이 없으면 육기사 얘네들한테 딜이 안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넣었어요. 야, 평타 쳐야 되는데 너가 쳐줘야 되는데 왜 스턴 이렇게 오래 걸려? 누구한테 스턴 맞았니? 솔이랑 쉬바나 빵태 써서. 아, 맞아. 쉬바나 나오면 해결이네. 쉬바나 나오면 그, 그거 해결이다. 그 뭐야, 얘 뺐을 때 형변을 누가 넣을까 고민이었는데 사실 이블린이랑 이런 애 딜 많이 못할걸요? 그죠? 얘 빼고 여기서 이제 지, 지겠죠 아마? 이분들은 아마 팔 렙에서 돈 다 썼을 거야. 어, 요들 포기하자. 룰루 포기하고, 음, 요들 포기 포기. 룰루 포기 선언. 베이가도 미리 팔아놓자. 브랜드로 바꿀 거 생각하고. 브랜드도 못 넣을 수 있겠다. 악마 얘네 둘만 쓸 것 같아. 킹나감. 괜찮아. 방금 칠밖에 안 달았죠? 칠. 나쁘지 않아. 약간, 약간 머리 아프기 시작했죠? 기분 좋은 머리 아픔입니다. 아, 근데 이거 먹어 먹어야 되는데. 하, 카이사라서 먹히겠네. 복원, 복원 먹어야겠다. 이러면 솔한테 줄 템이 없으니까 복원 일단 주고. 다 먹냐 근데 설마? 그럼 레드라도 줘야겠는데? <laughs> 다 가져갔네? 일단 레드를 줘서 나르, 나르가 오래 살아남을까? 근데 모르겠네. 이제 소. 아, 아칼리 줄 걸 그랬나? 그것도 나쁘지 않았겠다. 왜냐면 요, 얘는 나 용발이 없어서 그럴 수 있어가지고. 효정님 안녕하세요. 판테온 이성이 한 방에 나왔다고? 일단 베이가 안녕했고. 아, 여기 못 이길 수 있겠다. 내 용발이 없어서 하나도. 그래서 쓸리겠다, 얘 궁 쓰면. 왜 안 쓸리지? 아, 덧발톱으로 막았네. 스웨인 거. 스웨인이 막았다. 와, 덧발톱으로 막았어. 이거 아까 완제품으로 한 거 개꿀이잖아. 흐흐. 솔 나왔네.
파멸이 임박했다. 짜릿하지 않나?
아칼리 지금 빼자. 고생했다, 칼리야. 아, 딜 잘하는데. 악마를 빼자, 악마를. 고생했다, 블리나. <laughs> 퇴근. 엘리스 이제 팔아야 되는데 이 악마만 갈 거예요, 이 악마만. 아, 그래요? 아칼리 안 뺐어요, 그래서. 그래서 안 뺀 건 아니고 약간 딜, 딜량 보니까 준수하게 해가지고. 얘 그래도 아무리 시너지가 없어도 얘 사 코짜리 이성이라서 얘랑 거의 같은 역할이라. 그리고 얘 메이지 버프도 받잖아, 아칼리. 그러고 보니까. 오. 어느새 몇 등이야? 어느새 사 등이야? 어떻게 된 거야? top 사야. 얘는 아까, 이분은 아까 내가 이겼고요. 방금 코바님 이겼죠. 그러면 만재송님은, 아, 이 만재송님? 근데 용발이 없어요, 일단. 피바라기 못 주고, 근데 이미 조여져 있고. 쉬바나 찾아서 엘리스템 솔한테 넘기고, 쉬바나 나르한테 거학을 줍시다. 그럼 나르한테 일단 줄게요. 쉬바나는 이성되기 좀 힘들 수 있으니까. 좋아요. 쉬바나를 찾자. 이거 레벨업 하지 말고. 아, 레벨업 해도 되나?
이 조각난 영혼을 어떻게 부순다는
아이씨, 뭐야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돈 많아서? 어, 니달리 지나가긴 했는데. 아, 그러네. 이거 니달리가 훨씬 나았네. 왜냐면 이거 어차피 시너지 없구나. 아, 형변 빠졌다. 와! 형변 빠졌어. 맵소사에 졌다, 이거. 형변 빠졌다. 쏘리 쏘리. 실력겜, 실력겜. 실력겜 지리고. 근데 아, 아칼리가 잡아준다면 실력겜 아니고. 아, 아깝다. 이걸 못 잡다니. 소라. 아, 실력겜이다. 아, 형변 빠져서 졌다.
오케이 오케이. 다시 넣으려고. 다시 넣으려고 했어요. 왜냐면 <laughs> 빠져가지고. 극혐이죠. 한 명 근데 갔다 그 사이에. 지금 돌리자. 잠깐만요. 이거 한 번만 버티고. 버티고 오게.
우리가 극복한 시련이 지금의 우릴 만들었다.
제게 모이세요.
오케이. 에스에이치오님이랑 나랑 생각이 비슷했어. 좋았다. 으아, 근데 와, 스웨인이 용발이 없어도 버틴다. 크게 안 지면 돼. 침묵검이 약간 형변한테 그건데. 어, 많아. 어, 설마 침묵? 에이, 설마. 오케이. 근데 클론이었네. 이제 찾으면 될 것 같은데? 너도 미, 너만 미포 있냐? 안 사.
빌리어, 내 검을 인도하라.
선물이라고 생각해라.
엘리스, <laughs> 자꾸 고생했다, 엘리스. 우리 고생한 엘리스에게 박수 한번 쳐줄까요? 네. 아, 배치 못 봤어. 쉬바나 솔 위치를 변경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 왜 스웨인 이성이야? 스웨인 이성 찍었네? 개nice. 근데 이 침묵검이 확실히 세긴 세다. 와, 데캡, 데캡 스웨인. 끝나나? 여기서 끝날 수도 있는데? 끝났네? 뭐야? 첫판, 제제, 첫판에 일 등인데, 나이스, 제제. 역시, 투이온 충격기는 배신하지 않는다. 제제. 아, 안돼. 아, 아직 챌린저 아니야. 오십이 점인데, 아, 유튜브형, 유튜브형 리액션. 아, 오십이 점? 방송 키자마자 오십이 점 올린다고? 좋았다. 아칼리 뽑으러 간다고? 스파이더맨 만세! 스파이더맨이 좋아, 스파이더맨. 아, 영준이 맞다. 이거 승리 미션이었지? 와, 영준님 만원 감사합니다. 추추추추추추추추추추추추추 감사합니다. 나이스. 미션인지도 몰랐는데. 맞아, 수학매로 일 등하면 우승이었잖아. 아, 일 등 하면은 그 미션이었잖아. 나이스.